아니었겠지. 사람 존나 욱하게 만드네, 미친. 어딜 때려, 어? 캐릭터야, 어딜 때리니? 앞을 보고 쑤시라고. 어? 뒤지겠다, 야. 안 죽었네? 사람 정신이 혼미하게 하네, 이거. 개게임. 아. 개거지 새끼, 씨. 뒤에 숨어가지고, 씨.
家康様が建てられたこの寺も
키요타키치의 열쇠?
荒らされてしまって、きっと奥方様も悲しんでおられよう。
스쿠모 무기의 내구력? 뭐야, 이건? 아, 잠깐만. 그럼 그 비둘기는, 저 비둘기는 그럼 뭐지?
기력에 수치를 주는 겁니다. 킹레크. 잠깐만. 히든 보스였나? 안 잡아도 되는? 어쩐지 좀 어렵더라. 하지만 저는 히든 보스 저, 저 비둘기한테 당한 걸 나는 반드시 풀고 갈 거야. 쌍놈의 새끼. 내가 너한테 백 번, 이백 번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너 반드시 죽이고 간다. 반드시. 퍼킹 비둘기. 이게 한 대를 때리려고 그러는데 왜 두 대를 때리냐? 그렇다고 강공은, 강공은 또 쓰잘데기 없이 모션이 길고 약공을 치자니 두 대를 무조건 때리고 한 번 눌렀는데 아닌가? 아닌데? 한 대 때리네? 죄송합니다. 제가 두 번 눌렀네요. <laughs> 제가 두 번 누른 걸로. 아이고. 내가 이 퍼킹 비둘기 내가 반드시 죽이고 간다. 아! 그런 식으로 나올래? 아! 미친 칼이, 칼이 짧어. 칼이, 아. 앙, 잠깐만, 패턴 꼬인당. 약 먹자. 우루루. 쪽. 쪽. 아.
쪽. 아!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! 찍! 아, 그래도 꽤 많이 갔음. 반피 깠나? 거의 그 정도 깐 것 같은데? 느낌이, 느낌이 이제 대강, 대강 잡았어요. 느낌이 진짜 왔어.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어, 이제 이번, 이번 try나 한 향후 열 try 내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느낌이 와요. I, I feel it. I feel it, bro. 아, 느낌은 니, 무슨. 느낌은 무슨, 아휴. 꿈이었나봐요. 일장 춘몽이여라. 춘, 춘몽. 와우, 찍어오네. 아, 일장 춘몽이야. 말도 안 되는 개구라였지. 아, 꿈이었어요. 꿈.
개구라였습니다. 느낌을 잡기는 무슨 개꿈이었죠.
비둘기야. 일본에서 까마귀는 길조라 그러던데. 아, 아. 아, 낚였다. 음, 그건 좀 안 좋아, 친구야. 아니. 나니! 나니! 고래! 고래 밥! 아이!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습니다! 그래도 실수를 했네요. 찍. 화산국인 일본은 각지에서 온천이 나옵니다. 어쩌라고요?
아, 몰렸다. 피해? 아. 아. 아, 꼈어. 안녕히 계십시오. 기도하면 안 됩니까? 저 기도하고 싶은데. 기도. 뿅. 이러면 초기화 되네. <laughs> 아, 이 개 같은 거. 됐으면 사기였는데. 아... 게임 안 끝나겠다. <laughs> 필요 없는 히든 보스 잡는, 어, 필요 없는 히든 보스 잡다가 게임 안 끝나겠는데, 이거? 하... 남자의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.
한 대, 한 대, 한 대만, 한 대만 때리는 걸로 했지? 한 대만? 퍽, 타이밍 늦었다. 아. 저 스윙하는 거를, 스윙하는 거를 타이밍 맞춰가지고 닷지라면 피해지는 것 같긴 한데, 저게 판정이 워낙에 너무 개떡 같아가지고 이게 닷지가 제대로 안 나네. 제대로 안 뜸. 진짜 이거 하는 사람들은 대단한, 이거 다 피하는 사람들은 진짜 리듬감이 엄청난 사람들인 것 같아. 아니면 아싸리 그냥 거리를 벌려놓던가. 이게 맞는다니까, 거리를 벌려놔도. 씨발 이게 말이 돼? 아이고야 정말 미쳐버리겠다. 씨발 붙어보자. 어디 갔어? 아 어디 어딜 자꾸 도망가 이 미친 비둘기야. 하, 미친 두 대밖에 못 때렸네. 와 끝이게 맞네.